지금 보시는 모델은 X6 40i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파이토닉 블루입니다. 처음 보는 컬러인데 이제 뭐 X3나 4에만 들어가다가 X6에도 적용이 됐습니다. 요거는 이제 시승차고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는 재고도 있기 때문에 있는 재고로 또 하시는 게 좋고요. 커피 시트도 있고 뭐 이거 보시는 거는 블랙 시트고요. 있는 재고로 좀 빨리 출고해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할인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제 뭐 재구매랑 트레이드인 합쳐야지 좀 할인이 좀 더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색깔 보시면 또 굉장히 또 좋고요. 파이토닉 블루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십시오.